자, 근데 모두 충족을 하죠. 심지어 풀업이에요. 근데 아쉽다면은 어, 레어 벨트네요. 타격 회복 이십구에 방상 구십구, 힘 이십구에 육십 생명력, 이십사 번개에 이십팔 독저항력이 붙은 레어 벨트입니다. 자, 일단은 득템입니다. 레어 벨트 기본적인 득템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고 설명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타격 회복 이십사는 고정으로 와야 되고, 힘은 이십오 이상, 생명력도 한 오십오 내외 정도까지 오고, 레지 두 줄이 붙어, 붙으면 거래가 돼요. 자, 근데 모두 충족을 하죠. 심지어 풀업이에요. 근데 아쉽다면은 방상 대신에 저항력 한 줄이 더 올 수가 있죠. 근데 방상도 백오십 이상 붙으면 이것도 유업인데 아쉽게 약간 조금 낮게 봤어요. 구십구로. 하지만은 이 구성에서 방상이 아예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붙었는 게 유업입니다. 예, 추가로 플러스 알파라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이 구성비 수치도 높고, 어, 번개 저항력, 독저항력, 또 주요 저항력들이 와가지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는 일단 오 자리 한 중반 정도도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육, 어, 육 자리까지 넘어가려고 그러면은 방상이 저항력으로 무조건 한 이십 대로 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십만 원대도 가능해요. 이건 한 오 자리 선에서 한 만 원대 거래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어이구, 어이구, 대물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대물이지요. 자, 암살자 이 스킬에 이십 회, 십칠 마나에 십 마나 재생, 십구 올레지에 오십육 번개 저항. 자, 요거는 이제 암살자 올레지로 쓸 수 있는 그런 극악의 레지 세팅용인데, 참고로 지금은 이제 올레지가 붙었는 게 옛날에 비해 가지고 암살자께 가격이 많이 올라갔어요. 모자이크 신이 나옴으로 인해서 그런데, 옛날 같았으면 올레지만 있으면은 사실 좀 애매해요. 예, 위치가. 그냥 뭐 사냥하기도 조금 어중간하고, 그냥 피케이만 하기도 좀 어중간하고. 근데 모자이크 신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전에 비해 가지고 가격이 두 배, 예, 세 배 이상 오른 게 바로 요거, 요거거든요. 어, 이 정도 지금 올레지 일 빠지고 번개정령 사만 빠진 거 감안하면은 십만 원대도 가능하지 않겠나, 예, 싶어요. 참고로 지금 암살자 올레지가 가격이 많이 올랐어도 가격이 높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하지만 이렇게 잘 붙었는 경우, 그리고 추가 저항력이 번개 저항력, 주류 저항력으로 왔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가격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암살자 이제 올레지만 붙었는 거 중에 제가 십만 원대까지 보는 게 이거는 진짜 오랜만이에요. 예, 잘 없거든요. 예, 쌉 득템이라고 보시면 되죠. 축하드립니다. 자, 다베리 스킬에 이십 공속에 삼 마흡에 십삼 민첩성에 삼십 번개 저항. 자, 가장 핫한 마흡이랑 스탯, 그리고 라이트닝 저항력, 번개 저항력이 온 장갑이죠. 가장 인기가 있고 가격대가 높습니다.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오 자리 후반부터 스타트예요. 그리고, 어, 매물 보시면은 인터넷에 보통 십만 원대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단계 올라가는 게 풀옵션. 어, 나머지 방상도 뭐 레지로 붙는다거나 이런 풀옵션인데, 그런 거 오면은 이제 보통 한 오십만 원부터 스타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번개 정력 으뜸에 민첩성도 이밖에 안 빠지고 한 십만 원대, 예, 무난하게 가지 않겠나, 이렇게 한번, 어, 볼 수가 있고, 요거는 무술 장갑이네요. 무술 스킬 이십 공속, 십오 힘에 십사 민첩성, 최대 지구력에 번개 저항력이 왔어요. 자, 지구력은 자법이고 쌍스탯에 번개 저항력이 왔잖아요. 제 그나마 지금 다행인 게 번개 저항력이 안 오고 다른 저항력이 왔으면 가치가 많이 낮습니다. 심지어 내수 소량까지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번개 저항력이 주류로 왔잖아요. 무술 장갑도 어, 지금 자벨 장갑이랑 마찬가지로 메인이 번개 저항력이에요. 그래서 번개 저항력이 옴으로 인해 가지고 이것도 십만 원대까지도 가능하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 요겁니다. 지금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건데 지금 이제 스탠 캐릭이에요. 좀 있으면은 ladder 삼 기가 스탠으로 넘어와지죠. 그러면서 ladder 삼 기 아이템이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공유 창고로 들어가는데 이 이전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에 들어가져요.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그래서 어, 빨간색을 안 누르면은 기존에 있던 공유 창고에 있는 아이템이고, 이전을 누르면은 ladder 이 전기수에 있는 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뭐다? ladder 이 기 아이템이죠. 그러니까 ladder 이 기 아이템을 빼야 됩니다. 빼면은 자, 다시 못 넣어요. 다시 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ladder 이 기 아이템을 빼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ladder 삼 기 아이템이 이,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져요. 그럼 ladder 이 기 아이템이 어떻게 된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다 빼야 됩니다. 지금 안 빼시고 지존급 아이템, ladder 이 기 아이템 뭐 이거 넣어도 넣어둬도 뭐 안 없어지겠지 뭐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큰일 납니다. 예, 없어지니까 ladder 이 기 아이템 지금 다 빼셔야 되고 ladder 삼 기 아이템이 들어갈 수 있도록 비워두셔야 된다는 거.